예, 반갑습니다. 유형 구 번. 유형 구 번이 백오십 번부터 백오십삼 번까지, 백오십사 번까지 수록되어 있는데 다섯 번씩 풀어보세요. 유형 구 번은 전 단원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께서 아주 좋아하는 유형입니다. 통합 단원. 두 단어를 한꺼번에 물어보는 걸 좋아하잖아. 그렇지, 우리 친구? 그래서 백오십 번, 즉 유형 구 번 집합의 연산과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것은 달달달 지겹도록. 오케이? 같이 또 지겹도록 연습해 보겠습니다. 지금 A의 집합은 일, 이, 삼, 사, 오고 B의 집합은 사, 오, 육, 칠, 팔입니다. 근데 A 차 B 컵 X 했는데 X가 나왔어. 오케이? 그러면 A 차 B는 A에만 있는 원소지. 그렇지? 사, 오, 육, 칠, 팔 빼. 사, 오, 육, 칠, 팔. A에만 있는 원소 일, 이, 삼이네. 그렇죠? 그러면 일, 이, 삼 컵 X가 X니까 순전히 이 X가 나왔다는 것은 둘의 포함관계가 성립한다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그렇죠? 그럼 큰 놈이 튀어나온다고 했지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이 X는 일, 이, 삼을 포함하고 있다는 소리지. 둘의 포함관계가 성립하면 둘 중에 하나가 튀어나온다고 했잖아. 근데 합집합이니까 큰 놈이 튀어나온다고 했지. 이 X라는 원소는, 집합은 일, 이, 삼의 원소를 꼭 가지고 있어요. 됐습니까? 어머, 이렇게 X가 더 이렇게 보듬고 있어야 되잖아. 보듬고. 보듬고 있어야지. 일, 이, 삼을. 그래 안 그래? 됐습니까? 두 번째, A 컵 B 교집합 X. 그렇죠? A 컵 B를 구하자. A 컵 B. A 컵 B가 어떻게 돼, 우리 친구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이네. A 컵 B가 이놈이 교집합 X라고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튀어나왔어. 그럼 둘의 포함관계가 성립한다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근데 교집합이니까 작은 놈이 튀어나온다 했지. 그럼 X가 작은 놈이네. 그래 안 그래? 그럼 결론 끝났습니다. 이 X는 일, 이, 삼을 꼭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에는 포함되어 있지. 이렇게 둘의 포함관계가 성립하면 교집합이면 작은 놈이 튀어나온다 했어. 그러니까 X가 이놈보다 작은 놈이지. 둘의 포함관계가 성립하면 둘 중에 하나가 튀어나와. 근데 합집합이면 큰 놈이 튀어나온다고. 이놈보다 이놈이 큰 놈이지. 됐습니까? 큰 놈, 작은 놈, 우리만의 용어입니다. 그러면 이 X의 부분집합의 개수. 그럼 끝났네, 우리 친구? 이 X는 일, 이, 삼 꼭 들어가 있어야 되고, 그렇죠? 그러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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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. 그래서 다섯 개 되게 이의 오승이니까 오케이, 서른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 몇 가지? 서른두 개.
됐나? 공식으로 하자면 전체 원소의 개수 여덟 개죠? 그때 꼭 들어가거나 들어가지 않아야 되는 원소의 개수가 세 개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이의 오 승이 나오는 거죠. 하지만 부분집합의 이 공식이 나오는 원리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아주 좋은 문제야. 노말하고 여러분 교과서 중단원 마, 중단원 풀기에 중단원 문제에 수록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됐나요? 그래서 유형 구 번 백오십사 번까지 다섯 번 이상 반복하세요. 친구 앞에서 설명할 정도까지. 됐나요? 예.